안녕하십니까. 아, 김재범입니다. 여러분, 이 쇼가 시즌 쓰리로 돌아옵니다. 박수! 아, 예. 저는 이 쇼 하면은 추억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. 제가 예전에 출연했을 때 그 추억들, 그게 새록새록 떠오르네요. 이 쇼에는 추억이 이쇼, 재미도 이쇼, 감동도 이쇼. 그러니까 여러분, 앞으로 이 쇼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네. 이 쇼에게 바라는 점은 딱 하나입니다. 이 쇼여 영원하라. 그래야지 내가 나갈 수 이쇼. 예, 제가 나갈 그날을 기약하며 다시 한번 이 쇼의 컴백을 축하드립니다.